저는 인천광역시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장현창입니다. 조합 채널을 이용해서 차량을 구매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좋은 자동차와 질 좋은 서비스를 통해 고객분들께서 믿고 살 수 있도록 검증하고 인증해서 추천해 드릴 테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차카롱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이성희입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차 소개부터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 가솔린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근데 차량 컨디션 너무나 좋거든요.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가격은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본격적으로 차량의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크림 컬러인데요. 제가 이렇게 본닛에 손을 살짝 올렸을 때, 어, 스톤 데미지가 느껴지지 않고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깨끗합니다. 여기에다가 전면부, 우리 앞유리에는 보시는 것처럼 썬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가 우측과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이렇게 선명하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릴 부분에 있어서도 그릴에 스크래치가 있거나 튀거나 혹은 뭐 보셨을 때 까지거나 하는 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 제가 이렇게 만졌을 때, 어, 카메라가 있는 게 보여지니까, 느껴지니까 우리 바로 surround view가 당연히 들어가 있겠죠. 자, 요거는 조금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쪽 부분 보시면요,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 찍힌 자국이 살짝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휠 상태 좋고요. 어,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십 년 이십육 주차 타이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앞문, 그리고 뒷문, 그리고 뒤에 휀다 부분까지 보시는 것처럼 어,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상당히 깨끗한데요. 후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뒷유리 썬팅 잘 되어 있고요. 감지기 사구 잘 들어가 있고, 그리고 범퍼 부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쭉 열어봤을 때 당연히 전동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적재 공간 상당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차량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뒷좌석에 좌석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일곱 명까지 잘 탈 수가 있고요. 측면에 보시면 우리 뒷좌석도 이렇게 있다라는 게 이 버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적재 공간 진짜 깨끗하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트를 깔아두셨어요. 상당히 깨끗하고 짐을 싣고 나르는 공간, 바로 이 앞부분에 있어서도 입구 부분에 있어서도 스크래치가 없이 너무나 깨끗합니다. 자, 우측으로 쭉 넘어왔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엣지 부분에 어? 저거 찍힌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자, 피피에프 필름 붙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요, 떼면 상당히 깨끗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문, 그리고 앞문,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쪽에 휀다 부분까지 너무나 완벽한 깨끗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딱 들어와 보시면은 가장 먼저 느껴지시는 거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베이지 시트라는 거. 베이지 시트에서 먼저 이렇게 사로잡는 그 느낌이 있으실 거고, 요 가죽 같은 경우에도 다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죠? 나파 가죽 비싼 거, 바로 나파 가죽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옵션 부분에 있어서도 뒷좌석 너무나 좋아요. 보시는 것처럼 열선과 통풍 시트가 후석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백이십 볼트 충전 차저 들어가 있고요. 십이 볼트 여기 보시는 것처럼 충전할 수 있는 단자 있습니다. 신기한 게 walk-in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어요. 쭉 올라와 보시면요, dual wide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선루프가 있고 없고 그 유무에 따라서 이 개방감이 정말로 달라지거든요. 네, 조금 독특한 점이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 고무 매트를 깔아두셨어요. 오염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진짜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고, 고무 매트 빼면 아래 이제 원 매트가 있겠죠. 정말 깨끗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시트 같은 경우에 후석은 전동 시트는 빠져 있고요. 바로 레일 형식이 들어갔다라는 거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좌석으로 왔는데요. 자, 버튼 형식으로 여러분들 시동 걸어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고요. 차로 유지 보조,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surround view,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앞쪽에 이렇게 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를 넣었을 때 우측과 좌측의 카메라, 저희가 지금 문을 열어두었기 때문에 약간 왜곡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좋은데 카메라 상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역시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까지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또한 이렇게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추가 옵션 사항입니다. 어, 요 전 차주분께서 추가 옵션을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여기에다가 열선 핸들까지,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차를 만나 보셨을 때는 그냥 정말 편안하게 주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 또한 너무나 좋고, 그리고 대시보드 역시 너무나 깨끗하기 때문에 아마 받아보셨을 때 정말 너무나 높은 만족감을 자랑할 수 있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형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 가솔린 삼 점 팔 사륜 프레스티지 차량 보셨는데요.
보셨던 것처럼 옵션이면 옵션 부분, 그리고 차량 컨디션이면 컨디션, 뭐 하나 빠지는 거 없이 정말 여러분들의 만족도를 높이실 수 있는 차량일 것 같은데요. 이 차량 가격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차가가 사천백만 원 후반대에 형성된 차량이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 가격은요, 바로 이천칠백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자리가 바뀌고 또 바뀌어서 이천만 원 후반대에 바로 이 팰리세이드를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패밀리카로 제격이다라는 그 느낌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팰리세이드와 함께한 쇼호스트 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